2026년 1월 2일 오늘의 양띠는 새해의 기운이 차분히 자리 잡으며 마음속 여유가 더욱 깊어지는 날입니다. 서두르지 않아도 되는 흐름이 강하고 양띠 특유의 온화함과 차분함이 여러 상황을 자연스럽게 좋은 방향으로 이끕니다. 어제의 시작이 오늘은 안정으로 이어지며 부드러운 페이스로 가도 충분히 잘 흘러가는 날이라는 기운이 깔려 있습니다. 지금 행운의 황금을 두 번 빠르게 누르시고 대복의 기운과 큰 행운을 두 손 가득 받아가세요. 재물운은 조용하지만 통제 가능한 상승 흐름입니다. 큰 이득을 노리기보다는 지출을 줄이고 계획을 다듬는 것만으로도 금전 운이 안정됩니다. 특히 오늘은 작은 절약, 정리, 문서 점검에서 향후 몇 달 동안 도움이 되는 실질적인 효과가 생길 수 있습니다. 무리한 투자는 피하고 꾸준한 관리가 가장 큰 복으로 연결됩니다. 대인운에서는 사람과의 관계가 부드럽게 흘러갑니다. 양띠의 온화한 말투와 진심 어린 태도가 상대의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며 오래된 관계는 더 깊고 든든해지고 새로운 인연은 무리 없이 자연스럽게 가까워집니다. 다만 너무 양보하는 습관만 조심하면 관계운은 매우 안정적입니다. 필요한 순간에는 가볍게 선을 긋는 것이 오히려 관계를 건강하게 만듭니다. 오늘의 행운색은 크림 베이지, 행운 아이템은 부드러운 촉감의 머플러나 패브릭 소품입니다. 2026년 1월 2일 양띠에게 전해지는 메시지. 부드럽게 다듬은 하루가 한 해의 기초가 된다. 여유는 곧 행운이다.